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저는 의미가 없으면 경험도 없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여행 혹은 여행처럼이라는 책을 썼어요. 여행지에서 설레는 그 마음, 여행지에서 눈이 빠지게 뭐 보려고 하는 그 마음으로 삶을 살 수는 없을까, 여행과 삶이 어떻게 서로 닮아갈 수는 없을까라고 질문을 던지는 책이라고 생각해요. 10장에 나오는 안재원 교수님을 모셨는데 그분한테 이제 그분에게 들은 말이 까르페 디엠이란 말이었어요. 삶이 어떤 건가, 삶이 얼마나 소중한 건가. 그렇게 사실은 개탄하고 혹은 앙심 품고 혹은 지루해하며 살 수는 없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늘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책을 짓게 된 것 같습니다. 좋아요? 이 음악 좋아요? 음악 좋아요. 어느 날 밤에 책을 다 쓰고 이 음악을 누워서 들었어요, 이렇게. 근데 내가 만났던 사람들, 썼던 구절들이 이렇게 파노라마처럼 싹 이렇게 흘러가더라고요. 내가 이 사람들을 정말 좋아하고 있고 내 영혼으로 받아들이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가졌어요. 그래서 내가 책 행사를 하면 꼭 같이 들어야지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내가 진짜 좋아하는 단어나 감정은 뭘까 생각을 하다가 찾았어요. 내가 진짜 좋아하는 감정이나 단어는 기쁨이란 거더라고요. 저는 기쁨이란 말이 정말 좋았어요. 언젠가는 내가 이 많은 기쁨들을 다 모아서 기쁨 시리즈를 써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다가 내가 여행을 좋아하니 여행의 기쁨을 먼저 써야지 라고 생각하고 여행의 기쁨을 막 쓰기 시작했는데, 여행지에서 우리가 가장 빛났던 순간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실은 얼마나 열심히 보려고 그랬으며, 얼마나 많은 질문을 던졌으며, 그리고 얼마나 한 시간도 놓치지 않으려고 했으며, 그리고 얼마나 설렜던가, 그리고 얼마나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 대해서 궁금해했던가, 그런 것들이 여행지에서 사실 우리를 기쁘게 하고 열어 제끼고, 그리고 또 그 한 번 본 걸 얼마나 잊지 않았던가, 그거를 내가 돌아와서 살 때 일상에서 매일매일의 인생에서 그걸 해볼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으로 여행처럼이란 제목을 붙였던 거예요. 내가 너무 좋았던 순간에 내가 왜 좋았던가, 내가 너무나 행복해서 다시 또 가고 싶어, 거기는 잊을 수 없어 라고 했을 때 나는 무엇을 보고 있었는가가 사실은 자기가 그리는 그 어떤 순간의 여행지는 자기 자신인 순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내가 무엇을 보고 너무나 좋게 느끼고 내 마음에 공명 화학작용을 일으켰다면 그것이 나의 무엇과 관련이 있는가 질문을 던지면 사실 자기 자신을 알 수 있는 어떤 순간들이 생겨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인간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거의 확실한 유일한 신념은 끝없이 노력한다면 성공을 못할 수도 있고 꿈을 이루지 못할 수도 있지만 자기가 원하는 인격체는, 자기가 원하는 인간은 될 수 있다. 이게 제가 사람에 대해 갖고 있는 신념이에요. 그래서 그런 생각들로 나의 진심, 나의 진짜 삶은 다른 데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여기서 우리 좀 더 지극한 마음으로 해보자. 이게 이 책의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버스 기다리는 척 벼룩시장이나 교차로를 슬쩍 꺾던 손, 무담보 신용대출 전보대에 붙은 번호표를 뜯던 손, 어이 하며 저쪽 철골 위에서 환하게 흔들던 손, 야 임마 하며 반가워 손아귀를 꽉 쥐면 얼얼하던 손. 송경동이 보여준 그 반전의 세계는 저한테 내가 높게 올랐다고 함부로 말하지도 않지만 쉽게 추락할 수도 없는 그 세계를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정혜윤 선생님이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이 도대체 서양 문학사에서 서양 철학사에서 어디에 위치하는지. 다산 정약용이 그 수원성 지을 때 화성에 보고 그린 그 기중기 만들 때 만든 책이에요.
이 자리에 나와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재밌으셨어요? 네. 이 책이 여행기냐는 말을 많이 듣고 있는데, 여행기 어느 특정한 장소에 가서 어떤 일을 경험했다는 여행기는 아니지만 사실은 우리가 여행자의 태도로 살아본다면 삶이 얼마나 놀랍게 변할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예요. 저는 이 삶이 너무나 소중하고 한 번뿐이기 때문에 모두들 자기를 돌보고 아끼고 더 사랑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 책을 썼어요. 고맙습니다.